땡구야, 거기서 뭐 하냐?
음, 보인다, 보여.
뭐가 보이는데?
지금 기영이가 산수 공부하고 있어.
이칠에 십사, 이팔에 십육, 이구 십팔.
잘했어요. 다음 이기영, 삼 단 외워봐요.
네. 삼, 일은 육.
기영이식 구구단, 삼 일은 육, 삼 이는 칠.
삼 이는 칠, 삼 삼은 팔. 바보. 삼 사는 십팔, 삼 오는 십구.
이기영, 넌 아직 구구단도 못 외우니? 손바닥 내!
네.
그러니까 팔 엑스 곱하기 괄호 열고 마이너스 이 괄호 닫고.
공부하기 싫다.
나도 수학이 제일 싫어.
어, 야, 쟤네들은 뭐냐?
어, 특별반 애들 봉사활동하는구나.
특별반?
공부 못하는 애들 모아놓은 반 있잖아. 거의 매일 노는데 공부도 국민학교 일, 이학년 것만 가르치고 말이야.
진짜? <laughs> 편하고 좋겠다, 뭐.
너 일어서.
아니, 저요?
그럼 너 말고 또 얻은 놈 또 있냐? 앞으로 나와.
네.
이 문제 푼다.
어, 뭐, 모르겠는데요.
뭐? 이렇게 쉬운 문제도 몰라? 아니, 어떻게 이렇게 쉬운 걸 못 풀 수가 있나? 아!
이번엔 기철이식 구구단.
이, 이는 이, 이, 삼은 삼, 이, 사는 사, 이, 오는 오, 이, 육은 육, 이, 칠은
칠, 이, 팔은 팔, 이, 구는 땡구.
세상에! 구구단도 못 외는 중학생이 어딨어? 너 박물관에나 가야겠다.
네.
너 특별반에 안 가고 왜 여기 있어? 당장 보따리 싸서 특별반으로 가!
네, 선생님. 근데 저만 구구단 못 외는 게 아니걸랑요.
뭐? 그럼 누가 또 있어?
영일이요.
응? 응?
어...
영일이 일어나!
네!
구구단 외워봐.
어... 이, 일은 일, 이, 이는 이, 삼, 삼은 삼, 사, 사는 사, 오는 오, 육, 육은 육, 칠, 칠은 칠.
그만! 너도 보따리 싸서 특별반으로 가!
네.
세상에 이런 일이 중삼이 구구단도 못외다니.
선생님, 안녕히 계십시오.
선생님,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잘 있거라, 그부들아.
정든 내 친구들아.
기철아, 영일아, 열심히 노력해서 다시 만나자.
잘 있어.
이거 특별반 선생님께 드려라.
네.
꼭 다시 오너라, 제자들아.
왜 자꾸 코딱지만 후비냐?
모를 거야.
거기 조용히 좀 해라.
누구야? 방구 뽕한 놈이? 자수해서 광명차장. 병태, 네가 뽕 했잖아.
내가 언제 뽕했어? 뿡했지.
조용, 조용. 어? 너희들은 누구냐?
삼 학년 삼 반에서 선생님이 보냈는데요. 이거 드리면 아신대요.
응.
이 두 학생들은 구구단도 못 되는 학생들이니 잘 부탁드립니다.
그래, 알았다. 저기 뒷자리로 가서 앉아라.
네.
새로운 애들이구나.
거봉하게 생겼다. 그치?
뒷자리가 명당이지.
그럼 그럼.
이 빼기 일은 얼마일까요? 좋아요. 쉽게 설명할게요. 여기 분필 두 개가 있어요. 한 개 빼니까 몇 개가 남았죠?
저요, 저요.
그래, 영구.
두 개요.
이게 어째 두 개야?
한 개는 뒤에 감췄잖아요. 누가 모를 줄 알고.
맞아.
<laughs>
<laughs> 멍청이들.
한심한 녀석들이다.
자, 오늘 새로 온 학생.
저요?
이 빼기 일은 얼마죠?
삼이요.
그 옆에 머리 큰 학생.
저요?
머리 크네. 너 말고 또 있어, 임마.
어, 두 개에서 한 개 빼니까 넷이요.
앉아요. 좋아, 다시 해보자. 이 분필이 빵이라고 생각해봐. 빵 한 개를 먹었어. 그럼 빵이 몇 개 남았을까요?
응가요. 빵이 소화되면 응가가 되잖아요.
안 되겠다. 모두 자습이나 해라.
선생님, 응가하러 가죠.
점심 먹고 봉사활동 나간다.
특별반에 잘 왔다.
골치 아픈 공부 안 해도 되고.
점심 잘 먹었죠?
난 고구마 먹었어요.
난 감자요.
이제부터 학교 주변 청소 봉사할 거예요.
자식들 잘도 한다. 우와, 우와, 예쁘다.
경치 좋다. 야, 영일아, 네 애인 온다.
어, 어.
어,
에이, 너랑 더 잘 어울리겠다, 뭐.
여기서 뭐래요?
어, 어.
학생들은 저쪽 골목을 청소하도록 해요.
네.
어, 어, 야, 어, 이게 뭐냐?
어, 돈, 돈이다.
백 원짜리야.
야,
어, 주인을 찾아줘야 하지 않을까?
미쳤어, 임마. 낮에 주운 돈은 주운 사람이 임자래.
어,
하드, 시원한 하드, 시원, 아.
하드!
두 개 주세요.
네, 하드 아이스크림 두 개. 자, 받아라.
<laughs> 맛있겠다.
어, 어, 살살 녹네, 녹아.
아이스케이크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구나. 특별반 가니까 정말 정말 좋다.
봉사활동하다 길에서 돈도 줍고. <laughs> 이제 공부해서 해방이다, 해방.
<laughs> 그래, 특별반에선 숙제도 안 내주니까 너무 좋아. 이제 남은 돈으로 빵이나 사 먹자.
좋아! 여학생들이 많이 오는 진설당으로!
그 다음엔 극장으로!
왜? <laughs>
기철이 너 뭐 하다 이제 오니?
영일이네 집에서 숙제했어요.
저녁밥은?
먹고 왔어요.
저러다 큰 코 다치지.
자, 따라해봐요. 일은 이.
일은
또 구구단 놀이 하자.
기영이 식으로 할까? 기철이 식으로 할까?
기차리식이 더 재밌어.
그럼 기철이식.
오오는 오징어, 육육이 삼팔육,
칠칠이 뺑기칠,
팔팔이 곰배팔, 구구
구구는 땡구.
땡구.
너 천재다.
팔팔이 곰배팔.
거기 조용히 좀 못하겠니? 이거 보통 심각한 학생이 아니네. 자, 조용조용. 산수 공부는 그만하고 학교 뒷산에 가서 좀 쉬고 하자.
야, 신난다.
응.
아, 행복하다.
학교 생활이 즐겁구나.
아, 야, 빨리 해.
에? 짤, 짤, 짤. 홀짝, 홀. 짝이다.
아.
내놔.
자, 여섯 개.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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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것만 줘? 두 개 다섯 배니까 이, 오십, 열 개잖아.
언제 다섯 배 됐어? 세 배니까 이, 삼은 육, 여섯 개지.
좋아, 이번에는 여섯 배 내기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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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아, 빨리 내, 임마.
홀짝, 홀. 대, 어이.
아, 여섯 배 내기니까 <laughs> 삼, 육, 십팔, 열여덟 개네.
어,
아, 쪼그리!
어, 서, 서, 선생님.
구구단도 엄청 잘하고 계산도 엄청 빠르네.
어,
이것들이 쑥 쓰고 있어, 그냥. 아, 그렇게도 공부하기 싫으냐? 아? 녀석들.
아우, 아우.
너희들은 당장 원래 반으로 돌아간다. 알겠나?
네!
둘 다 귀 잡는다. 실시!
실시!
토끼띠임으로 구구단 외면서 교실까지 간다.
네!
우리 귀 잡고 토끼띠 놀이할까? 구구단 외며?
와, 재밌겠다.
그럼 준비!
이, 삼은 육, 이, 삼, 팔, 이, 오, 십, 이, 육, 십이,
일, 삼, 팔, 일, 오십, 일, 육십일, 일, 칠십,
안 들려. 더 크게.
이, 팔, 십육,
이 칠에 십사, 이 팔에 십육, 이구.
삼, 일은 삼, 삼, 이, 육, 삼, 삼은 구, 삼, 사, 십이. 다시 왔다, 구부들아.
이제 잘해보자.
그동안 열심히 노력한 결실로 다시 만나게 되는구나.
노력 좋아하네.
그래, 기철아, 영일아. 개과천선에서 돌아온 그부 기철이와 영일이에게 박수!